자, 학생 여러분 또 시작할게요. 지난번 호르몬 얘기가 좀 길어지고 있죠. 이거는 세 번째 얘기고요. 세 번째, 첫 번째 얘기 뭐냐면 항상성이 뭐냐 하는 얘기했어요. 항상성은 우리 몸의 건강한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거다. 구체적으로 뭐냐? 사람의 체온, 혈당, 심박 등을 일정하게 조절해야 된다. 그걸 항상성이라고 하자. 항상성을 조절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었다. 신경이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빠르다. 호르몬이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느리지만 굉장히 확실하게 한다 라고 했고요. 그리고 호르몬에 대해서 할 말이 많다 그랬죠. 호르몬은 발생하는 장소를 샘 또는 선이라고 붙인다. 이걸 호르몬 샘 또는 호르몬 선. 혈관으로 분비된다 그래서 내분비선. 혈관으로 분비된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런다고요? 내분비선 이렇게 붙입니다. 그럼 외분비선도 있습니까? 있어요. 우리 몸 바깥으로 분비되는 겁니다. 소화효소들이 배우셨나요? 소화효소들이 전부 외분비선입니다. 우리 소화기관은 우리 몸 바깥이에요. 선생님, 우리 몸 뱃속 아니에요. 미안하지만 입부터 저 표현이 거칩니다. 똥꼬까지는 긴 하나의 관이에요. 그 관을 우리 몸 아니에요. 우리 몸 바깥이에요, 그거. 우리 몸 바깥에서 흡수될 수 있는 거는 몸 안으로 흡수하고 그냥 남는 거는 버리는 그런 긴 관이에요. 그 긴 관으로 분비되는 거는 외분비선 이렇게 붙이는데 꼭 이런 말은 잘 안 쓰죠. 옛날에 썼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냥 소화효소, 소화샘 이렇게 붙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했고요. 그 다음에 또 잡다하게 뭔 얘기 했습니까? 우리 몸에 나와 있는 호르몬샘 몇 가지 얘기했어요. 호르몬샘 첫 번째가 뭐였어요? 뇌하수체, 두 번째가 부신, 세 번째가 이자, 네 번째는 정소, 난소 얘기 이렇게 다섯 가지를 얘기해 줬어요. 그리고 각자 하는 것들이 다 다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좀 더 할게요. 신경은 제가 빠르다고 그랬고요. 호르몬은 좀 느립니다. 그 대신에 호르몬은 굉장히 이게 지속적입니다. 한번 나오면 다른 걸 자극, 자극, 그래서 굉장히 지속적이에요. 지속적이고 영향력이 막대합니다. 그럼 발생하는 양은 엄청 많습니까? 굉장히 작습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라 그럽니까? 미량 그럽니다. 굉장히 작습니다. 어느 정도 되는데요? 우스갯소리가 있더라고요. 선생님 뭔데요?
아, 또 소리가 또 나오는군요. 곧 끝내란 얘기 같기도 하고요. 가로 세로 25m짜리 수영장이 있습니다. 가로 세로 25m짜리예요. 보통 이거 올림픽 규격 풀장 그러죠. 이 풀장에 소금 한 숟가락을 넣어요. 한 숟가락. 큰 숟갈입니까? 아니요. 찻잔, 차 숟가락으로. 소금 한 숟가락에 찻잔으로. 찻잔. 차 숟가락. 차 탈 때 쓰는 숟가락 있죠? 차, 티스푼 가지고 소금 한 숟가락 여기다 퍼 집어넣고 휘휘 저어요. 그럼 이 소금, 이 풀장의 물이 짤까요? 싱거울까요? 이 짜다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. 소금은 들어갔지만 짤 만큼 느껴지질 않죠. 근데 이 선생님 왜요? 우리 몸 안에 있는 호르몬의 농도가 딱 요만큼이에요. 가로 세로 25m, 깊이 2m짜리 수영장에 물을 가득 채우고 거기에 호르몬 한 숟가락으로 찻숟가락, 소금을 한 숟가락 집어넣으면 그 소금의 농도가 우리 몸 안에 있는 호르몬의 농도예요. 그 호르몬의 농도가 여기 계신 우리 중학교 3학년 아이들의 모든 행동을 지배한다라고 그래도 돼요. 왜요? 지금 한참 사춘기죠. 남학생이 남학생 되고 여학생이 여학생 되고 남학생 수염에 턱 수염 나는 거. 저도 수염이 납니다. 이 수염 나는 이 호르몬의 양이, 남성 호르몬의 양이 농도가 요만큼 돼요. 굉장히 작죠. 그 농도 때문에 어떤 사람은 당뇨가 되고요. 어떤 사람은 정상인이 돼요. 그럼 누군가가 소금을 한 개, 두 개를 더 넣거나 덜 넣는 거에 따라서 그 사람은 아프고 누군가는 건강하고. 그래서 굉장히 미량이라고 그러고요. 그 영향은 어마무시합니다. 심리적으로 굉장하죠. 생각 잘 해보세요. 제가 뭔 말하는 우스갯소리 아니에요. 누군가에게는 소금 한 알이 덜 들어가서 누군가에는 수염이 안 나고 누군가에는 수염이 난다. 심각하죠? 자, 우리 교과서 얘기해 볼게요. 자, 이 얘기가 우리 교과서 159쪽에 나와 있는 이 이야기입니다. 우리 몸에는 신속한 신하는 것은 신경계가 하고요. 느리지만 지속적인 반응을 하는 것은 호르몬이 한다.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위에도 뭐라고 돼 있어요? 호르몬의 분비량이 너무 많거나 적으면 증상이 있다. 그래서 과다증, 과소증이라는 게 나타납니다. 너무 많으면, 예를 들면 성장 호르몬이 너무 많으면, 성장 호르몬이 누구보다 너무 많으면 거인증이 나타나고요. 너무 적으면 왜소증이 나타나요. 근데 이 양이 굉장히 작다 그랬죠. 여기 설명은 다 여기 있던 거예요. 온몸을 따라 오르고 세포나 기관을 표적기관이라고 한다. 여기 다 돼 있죠. 자, 여기까지가 호르몬의 작용인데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면 호르몬이라는 말을 붙입니다. 근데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고 음식물로 만들면 그거는 비타민이라고 그럽니다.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면 호르몬이라 그러고요. 우리 몸에서 못 만들면 비타민이라고 그럽니다. 환경이 엉뚱하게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호르몬 비슷한 걸 가지고 환경 호르몬 그럽니다. 이거는 이 주제는 아닌데 이런 말도 있습니다. 환경, 어떤 음식물이나 아니면 화학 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그게 호르몬 같은 역할을 해요. 그럼 그걸 환경 호르몬 그럽니다. 이거는 공해 얘기하면서 또 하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시간이 좀 길었으니까 호르몬의 작용 여기까지 할게요. 그리고 호르몬의 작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